안녕, 또 만났네. 내 말은 만나서 반갑다고. 하, 평소처럼 날 반디라고 불러줘. 은랑은 항상 내가 전략 없이 게임을 한다고 툴툴대곤 해. 나는 항상 탕탕탕, 펑펑, 펑만 하고 끝낸다나? 근데 난 은랑의 그 기술을 못 따라하겠어. 땡땡이었나? 아님 내가 너무 바보인가? 오늘은 어디 가고 싶어? 어? 빨리 귀를 대봐. 비밀 하나 알려줄게. 나도 그렇게 생각해. <laughs> 같이 가보자.
월군. 걱정 마십시오. 반드시 벗겨드리겠습니다. 찢어버리는 것이 블레이드지.
그거 참 뜻밖이네. 나도 현실로 돌아가 쉬어야겠어. 자, 눈을 감아.